네, 2021년 2월 17일이에요. 오늘은 어떤 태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 짠짠짠짠짠짠 아, 아무것도 없어요. 해뜨이 기다리다가 너무 늦어질까 봐요. 근데 문득 오늘 그런 깨달음 같은 게 오는 거예요. 여러분, 해가 있으니까 당연히 환하지 라는 걸 알고는 있으시겠죠. 근데 그게 진짜 인식이 되시나요? 당연히 이 세상이 이렇게 화난 거는 태양이 존재하기 때문이잖아요. 아, 갑자기 되게 신비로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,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엄청난 힘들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만 한다 그래도 엄청나게 자신감 뿜뿜 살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태어난 걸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정자들 중에 최고의 정자 하나가 난자 수정이 돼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어마어마하게 큰 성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, 여러분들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이미 기적이고요 인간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은요 그런 기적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해결할 힘은 얼마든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힘을 믿으세요. 여러분은 이미 기적이니까요. 네, 여러분은 뭐든지 이겨내실 수 있어요. 네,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 <웃음> 네, <웃음> 좋은 하루가 시작됐어요. <laughs>